안녕하세요 여러분, 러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온 곳은 어디냐면 경기도 구리시입니다. 구리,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구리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경기도 구리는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 동쪽으로는 남양주가 있고 아래쪽으로는 하남이 있고요, 왼쪽으로는 서울특별시 중랑구가 위치해 있고 면적은 한 33.33 제곱킬로미터의 작은 소도시입니다. 인구가 한 대략 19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늘 그럼 여기는 어디냐? 구리에서도 한 8개 동이 있는데 그중 하나인 인창동, 인창 래미안 아파트에 왔습니다. 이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누구냐? 공무원 부부세요. 과연 이분들이 어떻게 돈을 절약해서 집을 마련했는지 함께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33살 김진선입니다.
지금 여기는 언제부터 살게 되신 건가요?
2019년도에 입사하면서 제가 거주를 했고, 이 아파트는 작년 5월부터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 원래 선생님 고향은 어디세요?
원래 고향은 강원도 고성입니다.
그럼 지금 하고 계신 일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지금은 소방공무원으로서 구급대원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무지가 이 구리라서 이 구리에 정착을 하신 건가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 아파트는 몇 평형에 거주하고 계세요?
23평형 거주하고 있습니다.
23평형에 사셨을 때, 당시 샀을 때 가격이 얼마였나요?
그때 당시에 제가 2월에 매수했는데요. 5억 7,500, 그때 당시에 신고가를 주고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신고가를 주고.
예.
그럼 어찌됐건 고점으로 산 거잖아요, 당시에.
네, 맞습니다. 네.
내가 내 집 처음 마련할 때 남들보다 더 비싸게 돈을 주고 사면 그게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내가 호구 잡힌 거 아닐까? 내가 고점에 사서 물리는 거 아닐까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을 텐데, 어떻게 또 그런데 신고가를 주고 사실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 아파트에 관심을 갖게 됐을 때 항상 주위에서는 아파트가 비싸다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2, 3년 전에도 이 지역에 3억대였을 때도 항상 비싸다는 얘기 들었고 5억대도 비싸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 가격은 비싸지 않다 판단이 들어서 신고가 괜찮다는 생각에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선생님이 정말 현명하시네요. 왜냐면 3년 전에도 비싸다, 4년 전에도 비싸다, 5년 전에도 비싸단 말이 계속 나오잖아요.
네네.
이건 인간이 죽을 때까지 나올 것 같은데 그걸 빨리 깨우치셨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인창 래미안 23평형의 호가와 최근 실거래가 대략 어느 정도인지 알고 계신가요?
23평형은 작년 21년 11월 무렵 한 6억 3,200이 마지막 거래였고, 그 이후에는 거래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 호가는 6억 4천에서 7억 전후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틈틈이 업무 시간에 네이버 부동산이나 이렇게 실거래가나 체크하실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런 거 볼 때마다 6억 찍혀있는 모습 보면 어떤 기분이 드세요?
아직까지 그래도 내가 샀을 때보다는 그래도 괜찮은 편이구나, 한편에 마음에 안 있는데, 그래도 뭐 집값이 영원하게 뭐 오를 거다, 유지될 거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뭐 조금 떨어져도 어쨌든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아,
제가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이런 집을 샀을 때 와이프분의 반대는 없으셨나요?
고민을 많이 했죠. 원래 기본적으로 나름 와이프는 장인 장모님이 구리시에 살고 계신데 바로 옆 단지에 인창주공 1단지를 살고 있었습니다. 전세로. 그렇기 때문에 크게 당장 급하게 집 마련에 대한 생각이 없었고, 하지만 저는 우리가 뭐 내 집이 필요한데 청약 이 상황에서도 어렵고, 하지만 우리의 지금 근로소득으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아파트가 있다 라는 설득에 말을 믿고 따라줬습니다.
원래 선생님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셨던 건가요?
원래 간호사로 일했을 때는 관심이 전혀 없었고요.
네.
투자에 대한 생각이 아예 없었습니다. 근데 이쪽에 이 직장을 이직하다 보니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많은 분들이 계시고 얘기를 하다 보니 저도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지금 여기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어요, 이 아파트는?
이 앞에 정면에 보이는 데가 정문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네, 맞습니다.
네. 아, 여기가 정문인가요? 네.
앞에가 4단지고요.
4단지, 여기가 4단지.
예, 지금 저희가 있는 자리가 5단지고 도로를 중간에 끼고 빠져나가면 북부간선도로가 있고요.
북부간선도로요.
네네. 저 4단지 같은 경우에는 앞에 큰 유치원과 공원이 있다는 이점이 있고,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이 5단지는 바로 건너편에 초등학교.
아, 여기가 초등학교가 있나요?
예, 맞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는 위치입니다.
아, 그럼 여기는 4단지, 5단지가 통합인 건가요? 따로 되어 있는 건가요?
단지는 따로인데 세대수는 같이 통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총 몇 세대 정도 되어 있나요?
800여 세대입니다.
800여 세대요. 최근에 보니까 30평대인가가 5억에 갑자기 하락거래가 하나 되어 있어서 드디어 집값 폭락의 신호가 왔다 막 이런 말이 좀 있던데, 혹시 그게 어떤 거래인지는 알고 계신가요?
네네네. 중개거래가 아니라 그 직거래로 알고 있어서 가족 간 거래라는 얘기도 있어가지고 앞으로 거래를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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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약간 그런 거 볼 때마다 좀 심쿵심쿵 하시죠?
같은 평수가 아니라서 조금 신경 덜 쓰긴 하는데, 제 평수가 이제 떨어지는 거래가 보이면 신경은 안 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무하고 계신 직장에서 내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으신가요?
그래도 한 30대 남성분들은 반 정도 이상은 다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오.
공무원 임대 아파트 거주하신 분도 계시고, 둘이 맞벌이 공무원이 많다 보니 소득에 맞게 매수해서 거주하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는 그럼 커뮤니티 시설은 따로 없는 건가요?
거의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주변의 구축 아파트는 거의 커뮤니티 시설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보니까 이 인창동이 되게 오래된 아파트들이 많더라고요.
예, 거의 생긴 게 다 비슷하게 90년도 중후반부터 2000년대 초중반에 거의 다 만들어진 아파트들입니다.
그럼 이 아파트 주민들은 주로 서울로 가려면 어떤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시는 건가요?
원래는 저희 경의중앙선 구리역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네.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도보로는 좀 어렵습니다. 한 15분, 20분 봐야 되고, 여기서 이제 마을버스, 정문에 마을버스 두 대가 다니고 있는데, 저기 지금 정면에서는 5-1, 여기가 종점이다 보니까 이걸 타면은 구리역까지 5분, 10분 내로 갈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그 경의중앙선 구리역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 최근에 8호선이 뭐 개통된다는 말이 있던데 거긴 또 어딘가요?
네네네. 이 뒤쪽으로 초등학교를 끼고 내려가면 한 7분에서 10분 도보 안으로 이제 8호선 동구릉역으로 이제 갈 수 있고요.
네. 네. 네.
2023년 말에서 2024년도에 개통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때 되면 이제 서울 진입이 훨씬 더 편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실거주자 입장에서 봤을 때 서울을 가면 강남까지 자차 이용으로 대략 몇 분 정도 걸리나요?
네네. 교통 상황에 따라 다른데 지금 시간대는 2, 30분 내에 진입하는 걸 알고 있고, 이제 출퇴근 시간대는 1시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1시간. 여기가 단지가 이게 끝인 거죠?
5단지는 이 5개 동으로 이 3개랑 이 뒤에 2개 해가지고 5개 동이 끝입니다.
어디? 하나, 둘, 셋, 넷, 5개. 단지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지하주차장이랑 지금 연결이 되어 있나요? 아니면 연결이 안 되어 있나요?
일단 아파트 연결은 되어 있지 않고요.
네.
지하 1, 2층 이루어졌는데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아파트 출입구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선생님이 이 아파트를 사기 전에 후보지였던 아파트들이 또 있었나요?
그 장인 장모님이 인창주공 2단지 살고 계셔서 도보로 같이 좀 뵐 수 있는 그 위치를 생각했었는데, 그때 제가 5억대 아파트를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네네.
그때 이쪽에 뭐 동원 베네스트라든지 원일 아파트, LIG 건영 아파트, 인창주공 1단지, 2단지, 뭐 4단지, 6단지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쪽은 일단 5억대 아파트가 다 복도식 아파트입니다.
네.
그래서 복도식 아파트는 더 이상 살고 싶지가 않아서 5억대 계단형 아파트를 생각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지하 주차장인 건가요?
예, 일단 지하주차장 한 개 층이고요. 한 번 더 내려가면 지하주차장 2층이 있습니다.
아, 선생님은 주로 그럼 주차를 하실 때 어디를 많이 이용하시는 편이세요?
보통은 이 지하주차장 1층을 이용을 하는 편입니다.
아, 그럼 여기는 또 이렇게 나와서 동이랑은 연결은 안 돼 있지만 나와서 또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 게 좀 불편함은 좀 살짝 있네요.
예, 맞습니다. 그거는 감안하고 왔습니다.
그럼 내 생애 첫 집이잖아요.
네네네.
항상 다 예뻐 보일 것 같은데 그래도 사람이 살다 보면 분명히 이 단지에 단점이 또 있을 수 있거든요.
네네네.
뭔가 아쉬웠던 점이 뭐 있을까요?
일단은 여기를 좀 더 둘러보면 아시겠지만 일단 여기가 구리 내에서 언덕이 있는 위치입니다.
아,
인창동에서. 그렇다 보니까 언덕을 오르는 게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그 단점으로 뽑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교통이 불편한 점이 있어서 뭐 이제 지하철을 이용하게 되면은 걸어서 힘들다 보니 마을버스를 거쳐서 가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그럼 출퇴근할 때 주로 어떻게 가세요?
저 같은 경우 운동 겸 뭐 걸어서도 갈 때도 있고요.
네.
뭐 겸사겸사 이제 와이프 대중교통 이용할 수 있게 퇴계원역에 데려다 주고 차로 출근하기도 하고 합니다.
왜 퇴계원역에 데려다 주세요?
와이프가 지금 가평에 이제 보건소에 근무를 하다 보니 퇴계원역에 경춘선을 이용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이 구리가 그래도 두 분이 출퇴근하기 딱 중간점인가요?
가장 중간점은 원래 남양주 평내호평을 좀 고려했었는데요.
네.
저도 출근도 편하고 와이프도 경춘선을 타고 한 번에 갈 수 있는 위치라서 고려했었는데 장인 장모님이 여기 계시다는 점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영향이어서 구리를 오게 되었습니다.
네. 아니, 장인 장모님이 근처에 살면 오히려 더 불편하지 않을까요?
저한테는 불편한 점은 전혀 없었고 와이프도 어머니 아버님 뵙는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좋았습니다.
네. 아, 장인 장모님이랑 그렇게 좀 친한 편이세요?
일주일에 한두 번은 뵙고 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일반인이 유튜버도 아닌데 출연해서 내 집을 소개한다는 게 참 쉬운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어떻게 또 이렇게 큰 결심을 하게 되신 거예요?
러셀 채널에서 봤었고 다른 채널에서 봤을 때 부부 공무원이 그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소개하거나 얘기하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네.
근데 이렇게 그냥 단지 근로소득만으로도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출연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공무원이 안정적이라는 건 있지만 그 외적으로 봤을 때 월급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에 따른 상대적인 박탈감도 솔직히 많이 심했을 것 같아요.
저는 특별한 뭐 박탈감은 없었고요.
네.
월급이 적다면 적을 수 있는데 일단 꾸준하게 그 이상의 월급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들어온다는 점이 저에겐 좋았습니다.
또 이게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다른 거겠네요. 너무 적다고 그걸 불평할 필요도 없고 내가 거기서 그걸 맞춰서 잘 살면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하는 게 문제인 거네요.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죠.
선생님, 내 집을 처음 마련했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그때 처음 이제 등기부 등본을 갖고 걸어갈 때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제 내 집이 처음으로 생겼다는 게 앞으로 내 집을 가서 어떻게 꾸미고 어떻게 거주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컸고요. 와이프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현금이 총 얼마가 있었었나요?
당시 1억 중후반 정도 있었고요.
아, 둘이 모아서?
예, 맞습니다.
그럼 5억 7,500에 샀을 때 1억 5천이면 돈이 많이 부족했을 텐데 그 부족한 돈은 어떻게 채우셨나요?
대출에 대해서 점점 하나하나 공부를 하다 보니 그 정부에서 혜택을 주는 이제 보금자리론이라는 게 있어서 보금자리론을 이용하게 되면 이제 최대 3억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이자는 그럼 몇 퍼센트예요?
이자는 당시에 30년 기준으로 2.5%였고요. 신혼부부 혜택으로 우대금리를 받고 하면 총 2.28%를 받게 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변동금리인가요?
맞습니다.
고정금리인가요?
이 30년 고정금리입니다.
그럼 2.28%로 30년 동안 계속 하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이 30년 동안 내가 매달 얼마나 상환을 할 수 있는지 엑셀표로 나와 있어서 매달 특별히 뭐 부담감은 없겠구나. 금리 상승 영향도 없고 내가 일부의 신용대출을 갖고 있어도 그 부분에 대해서만 부담감이 조금 더 가중될 뿐이지 3억에 대해서는 고정금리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아, 되게 이 집을 사기 위해서 공부를 많이 하셨었네요.
대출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아파트에서 알아보고 하다 보니 급하게 좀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한도가 3억이고 가지고 있는 돈이 1억 중반이 있었기 때문에 5억짜리 집을 알아보셨던 건가요?
네, 5억대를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보면 제가 궁금한 게 생기는 게 그렇게 다 더했을 때 4억에서 5억 정도 되는데 나머지 7,500은 어떻게 마련하신 거예요?
네네네. 그 시중은행에서 소방공무원 우대하는 좀 혜택을 주는 신용대출을 연봉의 한 150%를 받을 수 있었고요.
네.
그래서 6천 시중은행에서 마련을 했고, 이제 사내대출이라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공무원 연금관리공단에서 또 내 집 마련에 대한 대출 아니면 그 일반적인 신용대출을 받을 수 있어서 연금관리공단에서 3천을 추가로 더 받았습니다.
속된 말로 영끌을 하신 거네요.
한편으로 영끌이죠.
그때 한 달 이자가 어느 정도 나온지가 좀 궁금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그 집을 마련하고 싶고 대출을 하고 싶은데 대출 이자가 무서워서 못 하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는 체증시 상환이라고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거 같은 경우는 원금은 최소한으로 상환을 하면서 이자를 이제 한 90% 정도를 납부하는데 지금 그게 매달 한 63만 원 지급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앞으로 몇 년 뒤에는 원금 상환 비율이 조금씩 올라갑니다.
네.
그때 하더라도 앞으로 한 10년간은 그 3억에 대해서 한 100만 원 전으로 납부를 하기 때문에 크게 부담감이 없고요.
네.
시중은행 6천을 갖고 있는데 처음 대출받을 당시에는 1.6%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금리가 올랐다 보니까 3% 정도를 가지고 있고요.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한 10만 원 중반. 어떤 연금관리공단에서 받은 거는 이제 1년 거치 기간 동안에는 이자만 한 5, 6만 원 납부를 했고요. 이제 올해 5월부터 그 원금 상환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합쳐가지고 한 35만 원. 그래서 매달 한 100만 원 가량의 이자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30만 원.
네네.
아, 선생님, 그럼 그렇게 봤을 때 차라리 전세자금 대출 받아서 전세로 들어가면 훨씬 더 이자 부담이 좀 덜 할 텐데 그게 더 낫지 않았을까요?
네네. 전세 같은 경우에도 변동금리 때문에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제가 인창주공 1단지 거주할 때 전세값이 올라가는 걸 보고 앞으로 이제 전세 대출 받더라도 이자 상환이 만만치 않겠구나.
아, 근데 어떻게 선생님 이렇게 말씀을 잘하세요?
아, 아닙니다.
준비하셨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까 선생님이 복도식은 싫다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왜 그럴까요?
복도식을 1년 넘게 거주하면서 느꼈던 게, 일단은 저희 층에 4개 이제 그 거주하시는 분들 계셨는데, 그때 이제 노부분이 계신 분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매일매일 그 복도에 나와서 흡연하시고 하는 모습이 저에게는 좀 어렵더라고요. 제가 비흡연자다 보니까.
받아들이기 좀 어려우셨나 보네요.
예.
자, 이제 30대 공무원 부부가 영끌해서 산 23평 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